안녕하세요. 방관 바루스 Let's get it. 아, 이거 맞았어야 되는데. 아, 실수. 오케이. 한방 필승. Good. Good. 아무나 마샤샷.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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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지 새끼야. 생각이란 걸 해라. 여기 아래. <laughs> 아무것도 못해. 아, 개불쌍해. 어디? 여기. 여기. 아래! 아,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laughs> Bottom 존나 웃기네. 아, 집 가야 되는데. 아, 집 타임 놓쳤어. 집은 주우서 갔네. <laughs> 아, 해봐. 아, 살았다. 아, 살았다. 아, 씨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죽었어. 갔다. 아, 존나 웃기네, 씨발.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좋아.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 쟤네 이 새벽에 열받아갖고 잠 못 잘 것 같은데, 상대 bottom. 와. 꺼져. <laughs> Bottom 8분 박살. <laughs> 필. 필. 오케이. 잘가. 멀리 못 간다, 친구야. 야, 이거 뭐. Good. 죽여 패. 마무리해줘. Good.
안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꺼져줄래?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존나 웃겨.
전장의 화신.
야, 딜 봐. 야, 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렇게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와, 딜. 야, 빼야 돼. 야, 짜오 형 왔다. 슛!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여기다! <laughs> 아, 미치겠다. 아, 너무 웃긴데, 게임? 아, 써있었다. 네? 아야! 이거지! 림스기릿! 네, 되나? 이거야! 후후! 아, 배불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아, 다 잡았어. Good! Nice! Good shot! 오, 센데? 뭐하냐, 너. 아니, 이거 나 막아! 아니, 쟤는 저 새끼 뭐함? 미친놈인가, 진짜? 어떻게 막을 건데, 이 새끼, 이거.
널 구원의 길로 쏴버릴 순 없겠죠. 노력은 해보마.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
와, 씨알 뻔했어. 개새끼. 이거 있을 줄 알았다, 이 새끼야.
지금
아, 저 안 돼. 나.
여기다.
추적자는
아, 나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온다, 이거. 나 탔다.
추적자의 규칙은
와, 나 죽을 뻔했다. 뭐야, 저 새끼. 정신인가? 아, 개빡센데? 내가 존나 잘해야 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야, 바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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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어떤 사람은 아니지. 바로
쿵, 쿵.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가냐?
무기를 주시지. 이거 반가운 얼굴.
제발 용싸움만 이기자, 이거. 제발, 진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아, 어디까지 해줘야 돼? 씨발, 진짜 이거. 아니, 미치겠네, 이거. 아, 안 돼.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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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내 규칙은 단 하나.
치자, 그냥.
누구도 남을 해치. 내 의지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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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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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존나 빨라, 존나 빨라. 빼, 빼, 빼. 세라 빼.
날 악마라고 부르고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꼭 내가 쏘는 곳에서
가지마, 병신아!
감옥에
그냥 끝내면 되는 걸 왜 거기 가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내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 빨리. 오케이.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구독, 좋아요. 와, 와, 씨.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진짜. 아.